조희대 청문회에 조희대가 불출석한다고 합니다. 불출석 사유로 헌법 제백삼 조 법관은 헌법과 법률에 의하여 그 양심에 따라 독립하여 심판한다는 조항을 들먹이며 사법 독립을 운운하고 있습니다. 조희대 대법원장의 청문회 불출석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이미 제가 법사위원장 할 때 지난 오월 십사일 날 청문회를 개최했고 불출석한 바 있습니다. 언론들에서 사상 초유의 일, 조희대 청문회 뭐 이렇게 보도하는 언론도 있던데 사실이 아닙니다. 이번이 두 번째 불출석입니다. 오월 십사일 불출석 사유도 이번과 비슷합니다. 그렇다면 조희대 불출석 증인에게 묻습니다. 지난 오월 일일 이재명 대선 후보에 대한 극히 예외적이고 이례적인 파기환송은 정말 헌법 제백삼 조에 부합합니까? 조희대 불출석 증인은 대선 후보를 바꿔치기 해도 된다는 반헌법적 오만의 발로가 혹시 아니었습니까? 조희대 불출석 증인에 대한 대선 개입 의혹에 대해 진실을 밝히는 것이 사법 독립에 반합니까? 태산이 높다 한들 하늘 아래, 하늘 아래 매입니다. 하늘 위에 사는 사람은 없습니다. 입법, 행정, 사법부도 다 하늘과 헌법 아래 존재합니다. 사법부는 하늘과 헌법 위에 존재합니까? 사법부는 입법부의 국회의원들도 재판정에서 심판합니다. 그것을 입법부 독립을 침해했다고, 삼권 분립을 훼손했다고 강변하지 않습니다. 사법부의 존재와 업무를 인정합니다. 사법부로서 사법부의 일을 한 것이지요. 입법부도 입법부로서 독립하여 일합니다. 입법부는 입법부로서 필요하다면 당연히 누구라도 불러서 청문회를 진행할 권리와 의무, 법적 권한이 있습니다. 조희대 대법원장이 불출석하는 것 자체가 입법 부정이요, 입법부 부정이요, 삼권 분립을 부정하는 반헌법적 행위 아닙니까? 사법의 독립이란 판사의 판결에 대한 간섭으로부터의 독립을 의미하는 것이지, 의혹이 있는 판사를 국회에 부르면 안 된다는 천하무적 방패가 아닙니다. 판사는 무오류의 신입니까? 판사는 밥 안 먹습니까? 이슬만 먹고 삽니까? 사법부의 부정비리 의혹의 방패로 사용할 목적의 사법 독립 운운 자체가 사법 독립을 침해하는 것입니다. 조희대 증인의 국회, 국회 출석이 사법부 독립을 침해하는 사법의 식민지화입니까?
얼토당토하는 궤변하지 마시고 당당하게 국회 청문회 출석해 진실을 밝히시기 바랍니다. 우리 국민은 잘못하면 대통령도 쫓아냅니다. 이승만, 박근혜, 윤석열 전 대통령도 쫓아내고 탄핵했습니다. 전두환, 노태우, 이명박 전 대통령도 감옥에 보냈습니다. 누구든지 잘못하면 조사받고 처벌받아야 합니다. 그게 헌법정신 아닙니까? 조희대 대법원장이 뭐라고 진실을 밝히기 위한 국회 청문회를 거부합니까? 사법부도 조희대 대법원장도 국민 아래, 하늘 아래 있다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국회 청문회에 출석하십시오. 이상입니다.